오늘 영상에서는 수요와 관련된 노이즈를 만들고 있는 모지리들에 대한 직설적인 표현이 많으니 모지리들이 만들고 있는 수요 헛소리가 기초 경제학 지식이 없어서 나오는 터무니없는 내용이라는 것을 벌써 알고 계신 분들, 테슬라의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요 공급 그래프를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은 굳이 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상 속의 수요 루머가 아닌 기초 경제학을 바탕으로 수요가 뭔지를 살펴보고 이를 바탕으로 테슬라의 수요와 공급을 적용해보고 그 결과 경제학에서 잘 정립된 수요 감소가 일어날 때 나오는 변화와 테슬라의 현재 상황이 어떻게 다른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어제 생방으로 전해드린 중국 차량 가격 인하 내용을 두고 다량의 모지리들이 창궐하여서 아모르 파티가 아닌 모지리 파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테슬라 투자에서 모지리 파티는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정규 이벤트이기에 이번 수요 모지리 파티와 과거 모지리 파티와의 공통점도 정리하고 왜 모지리들을 박멸해야 되는지에 대한 제 생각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수요의 기본 개념부터 잡고 구체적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지리 파티의 핵심이 모지리들이 수요의 감소가 뭘 의미하는지를 모르고 가격 인하가 수요 감소다라는 기본이 안 된 헛소리를 퍼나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모지리들의 경우 수요라는 단어를 본인이 재정립해서 자기가 만든 의미로 사용하거나 다른 모지리들이 잘못된 의미의 수요를 사용하면 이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수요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수요와 공급은 그 개념이 잘 정립된 내용이고 모지리가 기초 경제학을 모르고 수요와 공급의 성격을 모른다고 실제 수요의 의미 혹은 실제 수요의 성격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럼 기초 경제학을 통해 수요가 뭔지 정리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이 수요와 공급 곡선이며 X축으로, 즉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수량을 나타내며 Y축, 위로 갈수록 가격이 올라감을 의미합니다. 먼저 수요 곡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 기업이 만드는 상품, 예를 들어서 테슬라의 모델 Y라고 하면 만약 모델 Y의 가격이 오억으로 올라가게 되면 오억에 모델 Y를 살 용의가 있는 사람, 그리고 능력이 있는 사람은 극소수로 줄어들게 됩니다. 오억이라는 가격에서는 아주 적은 사람만이 모델 Y를 구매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델 Y의 가격이 천만 원으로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이 가격에는 살 용의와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큰 폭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제품 가격에 따라서 각 가격별 얼마나 많은 수요가 존재하는지를 나타내는 것이 수요 곡선이 됩니다. 그런데 방금 모델 Y의 가격이 오억에서 천만 원으로 줄어들 때 사고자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더 커지게 되기에 가격을 줄이면 줄어드는 수요에 대응하는 것이다, 혹은 수요가 줄어들었다는 증거이다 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고, 이 착각을 사실이라고 믿고 주장을 하며 노이즈를 만들게 되면 모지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프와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델 Y의 가격이 오억에서 천만 원으로 줄어들 때 변화된 수요는 모두 수요 곡선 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수요 곡선이 나타내는 바가 가격에 따른 모든 잠재 수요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모든 잠재 수요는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만약 수요가 증가하거나 감소했다면 이 그래프에서 어떻게 표현이 가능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요가 감소한다는 의미는 가격의 변화와 무관하게 같은 가격에서 이를 사고자 하는 용의와 능력을 갖춘 사람이 줄어든다는 의미이고, 이는 수요 곡선 위의 움직임이 아닌 수요 곡선 전체가 왼쪽으로 움직인다는 의미입니다. 가끔 모지리들이 이런 기초 지식이 없다 보니 기본적인 내용과 의견을 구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의견이 아니라 수요 감소의 정의 자체가 이 수요 곡선 전체의 이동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정리하면 수요가 줄어든다는 것은 가격의 변화로 인해 생기는 수요 변화가 아니라 똑같은 가격일 때 이를 사고자 하는 사람의 숫자가 줄어들었다는 것이고, 이는 수요 곡선 위의 움직임이 아닌 수요 곡선 전체의 움직임으로 나타나며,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 이유는 이 그래프에 표시되어 있는 가격이 아닌 다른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사람들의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의 기호 변화를 통해 같은 가격에서도 내연기관차를 사고자 하는 사람이 줄어든 것이 가장 대표적인 기호 변화에 의한 수요 감소 예입니다. 그 밖의 판매되는 제품과 상관없이 거시경제 변화로 인해 전체적인 소득 수준이 줄어들게 된다면 역시 같은 가격에 덜 소비하는 수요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수요 감소 혹은 증가의 정의 자체가 가격 변화로 인해 바뀌게 되는 수요 곡선 위의 변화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가격 이외의 변수로 인해 같은 가격에 판매될 때 수요가 감소 혹은 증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둘을 구분하는 게 왜 중요한지는 조금 뒤 실제 테슬라 데이터를 보며 살펴보겠습니다. 수요 곡선 위의 이동과 수요 곡선의 이동을 똑같은 것으로 생각하고 다양한 노이즈를 이리저리서 퍼뜨리는 모지리들은 사실 유튜브 영상을 찾아서 볼 때가 아니라 지금 당장 기본 경제학 서적부터 사서 읽어야 합니다. 기초가 안 되어 있으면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보더라도 이게 맞는 말인지 헛소리인지 구분을 할 수 없으니 그 영상을 보는 것 자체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했던 수요 곡선으로 돌아가서 관련 내용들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수요 곡선이 주어진 가격에 상품을 살 용의와 능력을 가진 사람의 총 수요를 모든 가격대별로 정리해서 나타낸 것이었듯, 공급 곡선 역시 주어진 가격에 기업들이 생산할 용의와 능력을 나타내는 곡선입니다. 수요 곡선과 마찬가지로 공급 곡선 위에서의 변화, 즉 가격의 변화로 더 생산하였다 혹은 덜 생산하였다는 것과 공급이 증가했다 혹은 감소했다는 것은 다른 내용입니다.
수요 곡선과 마찬가지로 공급이 감소하면 공급 곡선 전체가 왼쪽으로 이동하고 증가하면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걸 풀어서 말하면 같은 가격에 공급되는 양이 줄거나 늘어났을 때 공급이 감소했다 혹은 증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만나는 지점, 이 균형점이 실제 시장에서 정해지게 되는 시장 가격과 시장 공급량이 되며 우리가 실제로 목격하게 되는 지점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 테슬라의 생산량과 판매량 그리고 가격을 이 그래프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기가 상하이에서 생산량을 월별로 정리한 차트입니다. 이번 상하이 봉쇄 기간 및 설비 업그레이드 기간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생산량이 가파르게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기가 상하이에서 증가한 공급량이 앞서 살펴본 공급 곡선 위에서 공급량 증가 방향으로의 움직임인지 아니면 공급 곡선 자체가 움직인 것인지를 생각해 봅시다. 공급 곡선 위에서 변화는 공급 곡선 자체는 가만히 있지만 수요의 변화, 즉 수요 곡선 전체의 이동으로 인해 가격과 수량이 바뀌게 되는 것이고, 공급 곡선 전체 이동의 변화는 같은 가격에서 공급하는 양이 바뀌었다는 의미입니다. 테슬라의 경우 어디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까? 여기서 답을 구하기 위해서는 실제 생산한 제품들의 판매 가격 변화와 판매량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고, 이 필요한 정보인 지금까지의 기가상하이 차량의 판매 가격과 인도량 정보를 벌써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분기 인도 준비 중 재고가 조금 더 잡히긴 하였지만 지금까지 사실상 생산하는 모든 차량을 다 판매하였기에 생산량만큼 판매량이 증가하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어제 전해진 가격 인하를 제외하고는 늘어난 판매량과 함께 판매 가격도 증가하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를 바탕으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곡선 혼자만 오른쪽으로 이동할 경우, 즉 공급량 증가만 이루어질 경우 실제 전체 판매량은 증가하지만 판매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전체 판매의 증가와 함께 오히려 판매 가격이 증가하였습니다. 이 말은 공급 증가보다 수요 증가가 더 가팔랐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걸 수요 공급 곡선으로 나타내면 공급 곡선 전체가 오른쪽으로 이동한 양보다 수요 곡선이 더 많이 이동하였다는 의미입니다. 한 달 전인 구월 이십팔일 영상에서 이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중국에서 가격이 내려가게 된다고 영상에서 말을 했었는데, 이 역시 지금 수요 공급 곡선으로 이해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가격이 내려가게 된다는 의미는 수요의 감소가 아닌 공급의 증가, 즉 공급 곡선의 우측 이동에 따른 수요 곡선 위에 새로운 균형점이 형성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밖에 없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하이 봉쇄로 인해 일시적으로 생산이 크게 줄어들었던 시기와 기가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위해 생산이 줄어들었던 시기가 존재합니다. 이를 그래프에서 표현하면 공급이 줄었음을 나타내는 공급 곡선의 왼쪽 이동이 됩니다.
그 결과 화면에 나오는 신규 균형점이 만들어졌고 테슬라의 차량 판매 가격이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설비 업그레이드가 끝이 나며 기가 상하이에서는 최고 생산량을 매월 갱신하게 됩니다. 이 말은 공급 곡선의 우측 이동을 의미하고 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가격은 수요 곡선 위에서 이동하게 됩니다. 이처럼 기본적인 경제학만 알고 있어도 테슬라 생산량과 판매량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변화가 예상되며 그 변화가 무엇에 의해 초래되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번 중국 차량 판매 가격 인하가 수요 곡선 전체의 이동이 아닌 수요 곡선 위의 이동이기에 수요 감소와 관련이 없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만약 일각에서 말하는 수요의 감소가 실제로 일어나게 된다면 이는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함을 의미하게 되고 그 결과 가격 하락과 함께 테슬라의 실제 판매량이 하락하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지금 매월 최고 생산량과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사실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입니다. 이번 수요 관련 내용을 자세히 다루었지만 비슷한 모질이들의 헛소리는 과거에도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모질이들은 시간이 지나서 결과로서 확인이 되면 헛소리라는 것을 깨닫고 그때가 되어서야 조용해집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 년 전 테슬라의 피이 ratio가 천이 넘어가서 고평가라는 헛소리를 하는 모질이들에게 그게 왜 헛소리인지 영상 세네 편을 통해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영상에서도 천이 넘는 피이 ratio는 기술적인 이유로 나온 일시적인 현상이며 곧 백 이하로 떨어질 것이라는 것을 충분히 설명했음에도 모질이들은 그 영상을 보고도 이해를 못하고 실제 피이 ratio가 떨어지고 나서야 헛소리를 멈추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가 흐름이 좋을 때는 삼슬라를 사는 게 최고라는 모질이 주장에 동조해서 삼슬라로 장기 투자를 한다는 모질이들이 창궐해서 기술적으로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장기 투자한다는 것은 부채를 활용해 투자하는 것보다 무조건 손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영상을 올려도 역시 내용 이해를 못하고 헛소리를 하는 모질이는 존재했습니다. 삼슬라 같은 경우 실제 그 모질이 중에 억 단위 손실을 인증하는 모질이를 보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모질이 욕하는 이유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면서 나대는 그 꼴을 보기 싫은 게 가장 큰 이유가 맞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일 퍼센트 추가 이유를 붙인다면 앞서 말한 레버리지 장투를 하는 모질이에게 제가 삼슬라 영상을 만들었을 때 지금처럼 독하게 모질이를 욕했다면 왜 욕을 먹는지를 한 번 더 생각하여 자세히 살펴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조금 있습니다. 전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제 관심사와 함께 스스로 장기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을 정리하고 그 정보를 나누는 데 초점을 두고자 합니다. 그런데 장기 투자의 가장 큰 독은 시야를 흐리게 만들고 큰 흐름이 아닌 어차피 랜덤인 단기 주가에 정신을 휩쓸리게 하는 노이즈입니다. 그 노이즈는 다시금 말하지만 없는 것만 못한 존재이기에 앞으로 제대로 된 조사와 근거 없이 패닉에 빠져 노이즈를 만드는 모질이들은 제 채널에서 환영받지 못함을 명확히 밝힙니다. 최근 모질이 잡는다고 좋은 질문에 대한 답을 못하고 있는데 이번 영상 이후로 가능하면 모질이보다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 더 정보 면에서 영양가 있는 댓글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시장이 어려울 때 잔고를 보며 장기 투자 가치가 의심될 때 더 큰 그림을 보며 의미 있는 내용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